물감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옻칠의 깊고도 그윽한 빛깔로 세계인의 마음을 흔드는 예술가가 있습니다. 문화다이어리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 옻칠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로 알리는 지천 옻칠아트센터의 김은경 대표를 만나봅니다.
예술의 도시 프랑스 파리의 한 갤러리. 멀리 한국에서 온 작가의 전시회에 보는 눈 높은 파리지앵들이 몰렸습니다. 이들을 매료시킨 건 바로 한국의 옻칠입니다. 서양화 물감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깊고도 그윽한 빛깔이 적게는 수개월, 많게는 일 년 넘게 햇빛을 담아내 따스함을 한가득 품은 한지에 스며들어 한국의 아름다움으로 승화됩니다.
의외의 호응을 어, 저도 받아서 굉장히 기뻤고 어, 한국의 더더군다나 재료가 옻칠이고 한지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보신 다음에는 옻칠 한지를 그분들이 스스로 발음을 해주시니까 굉장히 흐뭇했고요. 재료 질감을 막 와서 한 한두 시간은 거의 계시는 것 같아요. 보고 질문하고.
남들보다 늦었지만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경험했기에 김은경 대표의 옻칠 예술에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민화부터 한지공예, 수묵화 등 다양한 전통미술을 배웠던 지난날의 경험이 작품에 그대로 녹아들었습니다. 실용성과 예술성, 전통과 현대가 하나의 작품에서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옻칠화, 옻칠 예술이 어떤 면에서는 지금까지 쓴 재료보다 색감이나 질감이나 광택이나 이런 자유로움을 제가 구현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어떤 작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재료다 이런 생각에서 지금까지 옻칠을 연구하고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옻칠의 미를 세계에 알리는 것을 넘어 관련 산업 발전에도 기여하고 있는 김은경 대표. 연구기관, 대학 등과 함께 옻칠 예술을 위한 맞춤형 소재 개발과 소재 표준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옻칠을 조금 더 한국적인 미를 나타낼 수 있는 쪽으로 표현을 하고, 제가 쓰는 장판지에 그림을 그리는 것을 좀 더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고 이걸 어떻게 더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하고 또 더 좋은 작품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오랜 기다림과 수차례의 덧칠, 김은경 대표의 인생과 옻칠은 많이 닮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함께 발전해갑니다. 문화다이어리 김도윤입니다.